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릴 적 어머니 아버지께서 밤에 혼자 나가지 마라, 딸 밝은 밤에는 집에 있어라 하셨던 말씀 기억하시나요? 그때는 그냥 하시는 말씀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조선시대부터 전해 내려오는 실제 괴담입니다. 저희 할머니께서도 어릴 적 들으셨다는 팔척귀 이야기입니다. 편안히 앉으셔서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조선 중종 십이 년 한양에서 삼십 리 떨어진 청송마을. 가을 추수가 끝나고 마을의 풍년잔치가 한창일 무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보름달이 뜨는 밤마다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씩 사라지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엔 젊은 총각 김씨가 사라졌습니다. 저녁에 장작을 하러 나갔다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날은 과부 박씨가, 그 다음에는 나이든 이씨 어르신이 종적을 감췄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수색대를 꾸려 산과 들을 뒤졌지만 흔적조차 찾을 수 없었습니다. 다만 실종 현장마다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땅에 찍힌 발자국. 사람의 발자국이었지만 크기가 보통 사람의 두 배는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걸음폭이 어찌나 넓던지 한 걸음에 세 걸음치를 가는 것 같았습니다. 마을의 노인들이 모여 수군거렸습니다. 저것은 팔척귀가 나타난 것이 아닌가. 팔척귀. 키가 팔 척, 그러니까 보통 사람의 두 배가 넘는 거인 귀신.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무서운 이야기였지만 아무도 실제로 본 사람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청송마을에 사는 선비 정한. 그는 과거 시험을 준비하며 약혼녀 소월과 행복한 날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소월은 마을에서 가장 아름답고 마음씨 착한 처녀였습니다. 두 사람은 다음 달 혼례를 올리기로 약속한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보름달이 뜬 어느 날 밤, 소월이 우물에 물을 기르러 나갔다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정한은 급히 우물로 달려갔습니다. 물동이는 그대로 있었지만 소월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대신 그 자리에는 거대한 발자국만 남아 있었습니다. 소월아, 소월아. 정한의 절규가 밤하늘에 울려 퍼졌지만 대답은 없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달려왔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정선비, 이제 포기하시오. 팔척귀에게 잡혀간 사람은 돌아오지 못하오. 하지만 정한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저는 반드시 소월을 찾을 것입니다. 살아있든 죽어있든 반드시. 정한의 눈에는 비통함과 동시에 강한 결의가 서려 있었습니다. 그날부터 정한은 팔척귀에 대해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마을의 노인들을 찾아다니며 옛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팔척귀는 원한을 품고 죽은 자의 혼백이 변한 것이라 하네. 보름달이 뜰 때마다 나타나 사람을 잡아간다네. 그 귀신은 특히 젊고 건강한 사람을 좋아한다고 하네. 하지만 팔척귀를 물리치는 방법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정한이 막막해하고 있을 때 마을에 소문이 돌았습니다. 북쪽 마을에 신령한 무당이 있다더라. 귀신을 쫓고 액운을 막는다더라. 정한은 즉시 그 무당을 찾아 나섰습니다. 사흘을 걸어 도착한 곳, 산속 깊은 곳에 작은 암자가 있었습니다. 그곳에 무속인 설아가 살고 있었습니다. 설아는 서른 중반의 여인이었습니다. 어릴 적 귀신을 보는 능력 때문에 무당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정한이 사정을 이야기하자 설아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팔척귀, 그것은 보통 귀신이 아닙니다. 저를 도와주실 수 있습니까? 설아는 잠시 고민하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팔척귀의 정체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물리칠 방법을 찾을 수 있어요. 설아는 정한과 함께 청송마을로 향했습니다. 마을에 도착한 설아는 실종 현장들을 하나하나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을 어귀의 오래된 장승 앞에서 멈춰섰습니다. 여기 무언가 강한 원념이 느껴집니다. 설아가 눈을 감고 주문을 외웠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차가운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설아의 입에서 낮고 무거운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네, 원한, 풀어다오. 누구시오? 당신은 누구시오? 나는 이 마을에서 억울하게 죽은 김진사. 정한이 놀라 물었습니다. 김진사? 삼십 년 전 역모로 몰려 죽은 그 김진사 말입니까? 그렇소. 나는 억울하오. 역모를 꾸민 것이 아니었소. 설아가 다시 물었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팔척귀가 되어 사람들을 해치는 것입니까? 나는 단지 진실을 밝히고 싶을 뿐. 하지만 내 한이 귀신을 만들었소. 목소리가 점점 약해졌습니다. 설아가 정신을 차렸을 때 그녀는 식은땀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알았습니다. 김진사의 억울한 죽음이 팔척귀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정한과 설아는 삼십 년 전의 사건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기록을 찾아보니 김진사는 역모를 꾸몄다는 누명을 쓰고 능지처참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결백을 주장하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정한은 당시를 기억하는 노인들을 찾아다녔습니다. 김진사는 청렴하고 정직한 분이었지. 역모를 꾸밀 사람이 아니었어. 당시 마을의 권력자 최진사가 김진사의 땅을 탐냈다는 소문이 있었지. 최진사가 거짓 증거를 꾸며 김진사를 모함했다는 이야기도 있었어. 진실이 서서히 드러났습니다. 김진사는 억울하게 죽었던 것입니다. 그의 원혼이 팔척귀가 되어 마을을 떠도는 것이었습니다. 설아가 말했습니다. 김진사의 한을 풀어주어야 합니다. 그의 억울함을 세상에 알려야 해요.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최진사의 후손들이 아직도 마을에서 큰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진실을 밝히면 그들의 반발이 거셀 것이었습니다. 정한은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소월을 구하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정한과 설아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다음 보름달이 뜨는 밤 팔척귀가 나타날 때 진실을 밝히고 그의 한을 풀어주기로 했습니다. 그날이 다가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집안에 숨었습니다. 하지만 정한과 설아는 마을 어귀에 서 있었습니다. 보름달이 떠올랐습니다. 갑자기 차가운 기운이 사방을 감쌌습니다. 저 멀리서 무언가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키가 팔척은 되는 거대한 형체. 허리를 굽혀도 나무 위로 머리가 솟을 정도로 컸습니다. 얼굴은 창백하고 눈은 핏빛으로 빛났습니다. 팔척귀였습니다. 정한은 두려웠지만 용기를 냈습니다. 김진사, 당신의 억울함을 알고 있습니다. 팔척귀가 멈춰섰습니다. 설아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김진사, 당신은 역모를 꾸민 것이 아닙니다. 최진사가 당신을 모함한 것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가? 팔척귀의 입에서 낮은 신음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예, 우리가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당신의 억울함을 세상에 알리겠습니다. 설아가 품에서 문서를 꺼냈습니다. 그것은 최진사의 후손 집에서 몰래 가져온 옛 편지였습니다. 거기에는 최진사가 김진사를 모함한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보십시오. 이것이 증거입니다. 팔척귀가 그 편지를 보는 순간 그의 눈에서 핏빛이 사라지고 슬픔이 서렸습니다. 고맙소. 고맙소.
하지만 당신이 잡아간 사람들은 어디에 있습니까? 제 약혼녀 소월은 어디에 있습니까? 팔척귀가 손을 들어 북쪽 산을 가리켰습니다. 산속 동굴에 살아있소. 정한과 마을 사람들은 급히 그 동굴로 향했습니다. 동굴 안에는 실종되었던 사람들이 모두 있었습니다. 겁에 질려 있었지만 다행히 모두 무사했습니다. 소월도 그곳에 있었습니다. 정한님, 소월, 두 사람이 끌어안았습니다. 사람들은 눈물을 흘리며 기뻐했습니다. 마을로 돌아온 정한은 관아에 진실을 고발했습니다. 최진사의 후손들은 반발했지만 증거 앞에서 꼼짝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김진사의 억울함이 공식적으로 풀렸습니다. 그날 밤 마을 어귀에서 설아가 굿을 열었습니다. 김진사의 넋을 위로하는 의식이었습니다. 팔척귀가 마지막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무섭지 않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평화로운 미소가 떠올라 있었습니다. 고맙소. 이제야 편히 갈 수 있겠소. 팔척귀의 형체가 점점 흐려지더니 사라졌습니다. 마을에는 따뜻한 바람이 불었습니다. 저주가 풀린 것이었습니다. 그 후로 청송마을에는 다시는 이상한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정한과 소월은 혼례를 올렸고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설아는 다시 산속 암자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오래도록 기억했습니다. 억울한 죽음이 얼마나 무서운 원한을 낳는지, 그리고 진실이 얼마나 중요한지. 어르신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팔척귀는 무서운 귀신이었지만 알고 보니 억울한 사연을 가진 불쌍한 혼령이었습니다. 옛날부터 우리 조상님들은 말씀하셨죠. 억울하게 죽으면 귀신이 되어 떠돈다고. 그만큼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말고 진실을 소중히 여기라는 가르침이었을 겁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재미있고 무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